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이 십일월 이십오일이죠. 자, 올해 벌써 입동이 지난 지가 한 삼 주 가까이 됩니다. 아, 올해 입동은 십일월 칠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십팔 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푸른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자, 여기는 정확히는 경기 남부지방입니다. 음, 그리고 어, 아직 서리가 내리질 않았어요. 그리고 강변이고요. 버드나무 군락지 그늘 아래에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식물은 여러 번에 걸쳐서 소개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효용 가치에 대해서는 아, 제가 아, 유튜브에서 가장 먼저 이렇게 소개를 드렸었고, 또 많은 분들의 반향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 맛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예, 그런 산야초죠. 바로 유럽 전호입니다. 자, 이름에서 아실 수가 있듯이 유럽 전호. 자, 유럽에서, 외국에서 귀화한, 예, 그런 식물이 되겠죠. 그리고, 어, 맛이 상당히, 아, 호불호가, 아, 갈리는 그런 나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일단 제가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아, 보통, 어, 이제 서리가, 어, 서리가 한번 오게 되면, 아, 이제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거든요. 근데 아직 서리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자, 맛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자, 유럽 전호의 맛의 특징은 바로 고수 맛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그래서 이제, 아, 쌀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고수를 상당히 좋아, 대부분들 이제 좋아하시는데, 저나, 아, 제 와이프 같은 경우에도, 아, 오늘 점심에도 쌀국수를, 아, 쌀국수를 지금 와이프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이프는 먹고 저는 오늘 점심을 먹지 않고 그냥, 예, 다이어트 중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예, 고수를 준비해 놨어요. 근데 고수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게, 예, 싼 나물이 아니에요. 그리고 계절이 지금 이제 이렇게 겨울로 접어들면서, 어, 많이 가격이 또 더 비싸졌죠. 하지만 자연에 고수 맛이 나는 이런 나물이 이렇게 지천으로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뭐 한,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 아주 이렇게 빼곡하게 그늘 쪽에는 전부 다 이렇게 유럽 전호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요 이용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아, 그래서 이제 요 맛을, 예, 고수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 샐러드보다는 살짝 데쳐 가지고, 아, 우려내는 시간을 조절함으로 해서 맛을 어느 정도 날리고 난 이후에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아, 뭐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을 채취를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이 정도면 그냥 낫으로 다 베 가지고, 어, 이렇게, 예, 바로바로 이제, 예, 말렸다가, 아, 데쳐가지고 말렸다가, 아, 이렇게 뭐 일 년 내내 드실 수도 있는 그런 나물입니다. 자, 고수향이 난다고는 했지만 육즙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단맛도 상당히 강해요. 예, 그래서 아, 요건 이제 샐러드로 아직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도 몇 번 드셔보시게 되면, 아, 이 유럽 전호의, 예, 이 고유의 맛에 빠지실 거라고 저는, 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처음엔 고수를 싫어했어요. 하지만 지금에 와서는 이제 고수를, 예, 쌀국수에는 고수 없이는 먹기 힘들 정도로, 그리고 쌀국수 집에 가면 저는 항상 와이프나 저나 이 고수를 추가를 더 시켜요. 예, 돈을 내고 추가로 더 시켜서 먹을 만큼 아주 제가 와이프가 선호하는, 예, 그런 나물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모습을 보시면 지금 아주 빼곡하게 콩나물 시루처럼 자라고 있죠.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러 해살이가 아니란 뜻이에요. 예, 이렇게 빼곡하게 자라는 것들은 씨앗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 자리에 다 떨어져서 이렇게 난다는 거거든요. 자, 유럽 전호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울릉도 전호 있죠. 자, 울릉도 전호는 어때요? 여러 해살이죠. 그래서 뿌리가 비대하게 발달을 하고 식물체가 죽질 않습니다. 하지만 요 유럽 전호는 아, 봄에 이제 꽃이 피고 여름에 씨앗들이 떨어졌던 것들이 바로 발화를 해서, 예, 가을까지 이렇게 자랍니다. 그런데 평소에는 이렇게 길게 자라질 않거든요. 예, 늦가을에는 이제 뭐 한, 한 오 센티미터 내외 정도 아주 작게 자랐다가 서리가 내리면 죽는 게 아니라 그 파란 상태로 근근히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가 봄에, 봄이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이제 잎들을 내면서, 어, 발달을 하고 꽃을 피우고, 어, 씨앗들을 맺게 되는 거죠. 자, 여러 해살이가 아니라 바로, 예, 두 해살이, 두 해살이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호처럼 비대한 뿌리가 있지는 않아요. 자, 아, 묵나물로 드시면 아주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었고요. 어, 요 유럽 전호로 검색을 해보시면, 어, 제가 그동안 올려드렸던 영상들과, 아, 제가 요리를 해서, 어, 보여드렸던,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맛도 맛이고 또 뭐, 뭐 효능은 뭐 굳이 따지지 않아도 될 터이지만은 그래도, 어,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자, 유럽 전호예요. 이것도. 자, 전호라는 이름으로, 어, 학자분들께서, 어, 이렇게 분류를 해 놓으셨을 때는 다 그만한 뜻이 있을 거예요. 자, 아, 우리가 지금 몇 주에 걸쳐서, 어, 생방송 시간에 매주 수요일 아홉 시 삼십 분 생방송을 하고 있죠. 아, 지금 국화과, 아, 그리고 국화과 식물, 그리고 꿀풀과, 아, 그리고 초롱꽃과, 아, 요 식물들에 대한, 아, 우리 공부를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요것도, 에, 그런 이제 같은 과가 같고 속이 같으면은 거의 대부분 효능도 많이 비슷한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유럽 전호의 효능조차도 요것도 전호에서 유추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전호의 효능이 뭐였죠? 자, 전호는, 자, 생약명이 전호예요. 전호. 그리고 한방에서는 감기 치료제로 이용이 현재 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아는 한의사 분이 계신데 인근에 그분은 이 뿌리를, 뿌리를 말렸다가 약재로 이용하시는데 바로 감기 치료제로 이용하고 계시다고 해요. 아, 바로 이 전호의 효능이 그거였죠. 감기 치료제, 특히 기침, 가래, 해열, 진통에 아주 좋은 약재로 쓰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유럽 전호도 전호와 효능이 거의 유사할 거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맛있게, 예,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은 뭐 굳이 효능을 따지지 않고, 어, 드셔도, 어, 무방하지만 이렇게 알고 드시면 또 더 재미있고 또 더 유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어, 친수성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그늘에만 자랍니다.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지만, 아, 봄철에, 아, 이제 지금 여기 버드나무 군락지로 말씀드렸는데, 이 버드나무가, 아, 이제 그늘을 지우는 잎들을 많이 내고 나면 그늘 지우는 바로 밑에서만 유럽 전호가 발견이 되고, 햇볕이 드는 쪽에는 아예 전혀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예, 그만큼 그늘을 좋아하는, 예, 그늘을 좋아하는, 그리고 물을 좋아하는, 예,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이 계절에도, 어, 이렇게 맛있는 나물들 찾으실 수가 있는데, 찾으시는 방법은, 자, 지금 말씀드렸어요. 친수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상 이 유럽 전호를 제가 발견했던 곳들은 대부분이 개울이나 하천 또는 강가, 그리고, 어, 낮은 산의 계곡 입구, 입구 쪽, 이쪽에 보시면 나무들이 이렇게 우거진 곳 밑에 보시면, 아, 이렇게 군생하는, 예, 군생하는 경우도 있고, 아, 몇 개씩 이렇게 산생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예, 개울이나 강이나 계곡 뭐 요런 물이 직접적으로 드나드는 이런 곳에서는 많이 쓸려 내려갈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 물이 있는 그 쥐, 쥐 쪽 있죠. 양 사이드로 그렇게 이제 습하면서 그늘이 진, 아, 모래 땅, 그리고 토심이 좀 깊은, 예, 그런 모래 땅들에 보시면, 아, 요런 유럽 전호를 여러분들도 쉽게 발견을 하실 수가 있고, 아, 제가, 아, 전국 여러 곳을 다니면서 확인을 했는데 유럽 전호는 웬만하면 전부 다 있습니다. 지금 이 계절에 와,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네요. 참, 아, 고수 괜히 샀는데요 <laughs> 오늘. 자, 요걸 좀 넉넉히 뜯어다가 와이프 주면 아주 좋아하겠네요. 좋아요. 그리고 단맛이 상당히 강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이 유럽 전호의 맛에 한번 푹 빠져 보시기를 희망하면서 청산별곡 또 이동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이동합니다.